출근, 퇴근하시는 현대중공업 노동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희는 서진 노동자들입니다. 뜨거운 여름 천막투쟁으로 시작한 서진투쟁, 어느덧 선선한 가을바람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계절은 변하고 날씨도 변해가지만 현중자본의 뻔뻔한 낯짝은 도무지 바뀔 생각이 없는 것 같습니다. 어제는 동부경찰서로부터 한 통의 전화를 받았습니다. 고소가 들어왔으니 조사받으러 오라는 전화였습니다. 죄를 지은 일이 없기에 궁금한 마음을 안고 경찰서에 찾아갔습니다. 놀랍게도 고소한 사람은 현대중공업 산업보안대 일원이었습니다. 우리 서진 노동자들을 폭력으로 제압하던 그들이 오히려 저를 폭행으로 고소를 하였답니다. 고소 내용을 보니 서진 노동자들을 힘으로 제압하는 과정에서 옆에서 말리느라 팔짱을 낀 것 그 하나만으로 고소를 한 것입니다. 아이러니하게도 저를 고소한 그 보안팀 직원은 그날 위장폐업 증거인멸을 막기 위해 현장에 들어간 서진 노동자 여러 명을 밀치고 한 명의 목을 잡고 뒤로 던져 구급차로 이송하게 만든 장본인이었습니다. 그런 사람이 자신의 죄를 덮기 위해 옆에서 말리는 사람을 고소한다니 정말 웃기지 않습니까? 현대중공업 산업보안대 여러분, 어떠한 개그 프로그램도 주지 못하였던 큰 웃음 웃으셔 감사합니다. 그 덕분에 평생 처음 경찰서 조사과 조사실에 앉아서 형사님과 마주보게 되는 경험을 하게 되었습니다. 좋은 경험 시켜주신 산업보안대와 현대중공업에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앞으로 저희도 경찰서에 자주 찾아가게 될 것 같습니다. 팔짱을 꼈다는 이유로 고소를 한다면 목을 걸어 잡아던지고 날아차게 하고 사람을 들어서 바닥에 내팽개치고 발로 짓밟고 허리를 눌러 움직이지 못하게 하고 회사 바뀜에도 불구하고 평소 앞에 나서서 투쟁하던 노동자라고 표적을 삼아 단 한 명의 힘없는 하청 노동자를 세 명이 넘는 덩치 좋은 산업보안대들이 십오 미터 낭떠러지 앞 펜스 앞에서 사람을 밀치며 철봉이 찌그러질 만큼 밀어붙이던 그 광경, 자칫하여 펜스가 무너졌으면 일어났을 사고를 생각하면 눈앞이 아찔합니다.
그리고 발라버리라며 부하 직원들에게 폭력을 독려하던 경비대장, 몸소 박치기로 서진 노동자의 고뼈를 부수는 솔선수범을 보여주셨습니다. 그 수많은 만행들 고소한다면 수백 건, 아니 수천 건이 되지 않겠습니까? 구치소 들어가시면 사식은 넣어드리겠습니다. 많이 쳐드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노동자들 폭력 써서 탄압 잘했다고 현대중공업에서 특별 진급 안 시켜주겠습니까? 아주 잘하셨습니다. 폭력보안대 여러분, 자랑스럽습니다. 퇴근하시는 원하청 노동자 여러분, 울산 시민 여러분, 지나가시면서 칭찬 한번 해주고 가십시오. 아주 잘하셨다고, 당신들이 있어 현대중공업의 미래는 오늘도 밝다고 말입니다. 언제까지 폭력만으로 모든 걸 해결하려 하지 마십시오. 현중지부 파업으로 더 큰 대우로 가니 아무 말도 못하고 문 열어주던 그 비굴한 모습 잘 기억하고 있습니다. 정신 차리시길 바랍니다. 당신들 또한 현대중공업 노동자고 한 가정의 가족인 걸 알기 때문에 우리 서진 노동자들 신사적으로 대하는 것 똑똑히 기억하십시오. 눈에는 눈, 이에는 이라고 폭력만으로 모든 것을 해결하려 한다면 언젠가 당신들도 누군가에게 힘으로 짓눌려지는 일이 생긴다는 일, 그것을 명심, 명심하십시오. 퇴근하시는 현대중공업 노동자 여러분, 그리고 울산 시민 여러분, 이 사회에서 비정규직 노동자로 살아간다는 것은 너무나도 힘든 것 같습니다. 비정규직이라는 이유 단 하나만으로 일회용품 마냥 쓰임새 없이, 쓰임새 없어지면 버려지고 내쳐지는 이 현실이 너무나도 가슴이 아픕니다. 하지만 당하고 있으면 이러한 현실들 바꿀 수 없을 것입니다. 투쟁하는 노동자가 있음으로써 앞으로 우리 자식들에게 비정규직의 노동자 없는 행복한 세상 언젠가는 물려줄 수 있을 것입니다. 부당함에 맞서 오늘도 전국 곳곳에서 투쟁하시는 비정규직 투쟁사업장 여러분께 힘내라는 격려의 말 하고 싶습니다. 투쟁하여 쟁취하는 것만이 비정규직 노동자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유일한 기회입니다. 하청 노동자 여러분, 노동조합으로 함께 뭉칩시다. 함께하여 저 악랄한 자본의 수많은 불법 행위, 부당함 바로잡고 우리도 떳떳이 노동한 만큼 정당한 임금 받고 인간다운 대우 받으면서 살아갈 수 있는 세상 만들어 나갑시다. 구호하고 마무리 짓겠습니다.
노동자는 하나다! 비정규직 철폐하자! 하나다! 비정규직 철폐하자! 비정규직 철폐하자! 네!